지금 보시는 아파트가 강서구에 위치한 삼십오 퍼센트 하락 실거래가 된 아파트입니다. 가양동의 가양성지 이 단지입니다. 이십일 년 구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됐고 이십사 년 일월 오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 신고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원, 삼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현재 강서구에서 전세 사기 사건의 영향으로 아파트를 제외한 다세대 주택 시세가 하락하고 있으며 그 하락폭이 정확히 얼마나 되는지 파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다세대 주택의 시세 변화를 자세히 살펴보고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. 서울 강서구의 최근 실거래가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강서구 마곡동 마곡 엠밸리 육 단지 천사백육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 삼십이 평형대입니다. 이십이 년 사월 최고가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고 이십사 년 일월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구천만 원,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가양동 가양중앙하이츠 백육십사 세대 백십구 제곱 사십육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오월 십삼억 이천만, 이십사 년 일월 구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오천만 원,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화곡동 강서힐스테이트 이천육백삼 세대 백이십팔 제곱 사십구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육억 구천오백만 원 실거래, 이십사 년 일월 십삼억 사천오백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오천만 원 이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마곡동 마곡 엠밸리 육 단지 천사백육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 삼십사 평형대입니다. 이십이 년 사월 십육억 오천만 원, 이십사 년 일월 십삼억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오천만 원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등촌동 등촌주공 삼 단지 천십육 세대 오십팔 제곱 이십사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억 오천만 원, 이십사 년 일월 칠억 이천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삼천만 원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화곡동 강서힐스테이트 이천육백삼 세대 오십구 제곱 이십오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, 이십사 년 일월 구억 사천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일천만 원, 이십사 퍼센트 하락됐습니다. 강서구 염창동 염창동아 삼 차 오백칠십 세대 오십구 제곱 이십이 평형대입니다. 이십이 년 삼월 십억 오천만 원 거래, 이십사 년 일월 칠억 오천오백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화곡동 강서힐스테이트 이천육백삼 세대 오십구 제곱 이십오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팔월 십이억 사천오백만 원 거래, 이십사 년 일월 구억 오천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삼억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내발산동 우장산 힐스테이트 이천백구십팔 세대 팔십사 제곱 이십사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십사억 구천만 원 거래, 이십사 년 일월 십이억 실거래됐습니다. 최고가 대비 이억 구천만 원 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가양동 가양 구 단지 천오 세대 사십구 제곱 이십이 평형대입니다. 이십일 년 시월 구억 칠천칠백만 원 거래, 이십사 년 일월 육억 구천만 원 실거래됐습니다.
최고가 대비 이억 구천만 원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강서구 하락거래 아파트 저장 완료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